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6년도는 많은 아쉬움과 미련 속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가고 2017년도 새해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것처럼 2016년도 지난 한 해 동안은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국가적으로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헌정사상 유례가 드문 정치권의 큰 불상사가 있었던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나라 경제는 깊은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새해를 맞아도 사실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경주 지역에서 여러 차례 지진이 나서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도 지진에 대한 공포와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처해진 상황은 마치 3100여 년 전 사사시대 말기의 이스라엘의 상황과 아주 흡사합니다. 사사시대 말기 엘리시대 이스라엘의 역사는 죄악으로 얼룩진 어둠의 사회였습니다. 지도자도 병들어 있었고 백성들도 함께 범죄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웃나라 블레셋의 침공을 막을 길이 없었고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은 완전히 도탄에 빠져 있었습니다. 도무지 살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려움에 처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뭐였겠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그 마음이 멀어져 버린 것, 그들의 신앙이 무너져 버린 데 그 근본적인 원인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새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을, 그 장면을 목도할 수가 있습니다. 어두웠던 사사시대가 가고 이제 왕정시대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가 서서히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엘리 시대는 가고 이제 사무엘의 시대가 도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이가봇 시대는 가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에벤에셀의 시대가 도래한 것을 우리는 성경 본문을 통해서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지도자 사무엘의 신앙 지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 어둠이 걷혀지는 놀라운 상황, 새날이 밝아오는 놀라운 장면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강력한 침공을 받았지만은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을 물리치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것이 얼마만의 승리입니까? 얼마만에 맛보는 승리입니까? 지도자 사무엘도 감격했습니다. 온 백성들도 기뻐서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그동안 블레셋하고 전투만 했다면 졌었는데, 전쟁만 일어났다 했다면 패배했었는데, 이것이 얼마만에 맛보는 승리인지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 하나를 세웁니다. 기념비 돌을 세우는데 그 돌에 이름을 붙이기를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요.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었다 라고 하는 바로 신앙의 고백이 담긴 그런 기념비 돌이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역사 속에 있었던 에벤에셀의 축복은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늘 지기만 했던 나라, 늘 패배하기만 했던 민족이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해서 에벤에셀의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 그들이 맛볼 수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했는데 드디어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그야말로 큰 승리를 얻을 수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첫 번째 생각해 볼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봤더니 대적들이 굴복하게 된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경내에 들어오지 못하게 됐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날 동안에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대적들이 다 물러가고 여러분들을 감히 건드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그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대적들, 사탄 마귀의 세력과 죄악의 세력, 우리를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했던 그 악한 세력들이 우리 앞에 굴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던 여러분 질병과 가난과 여러 가지 고통들이 우리에게서 물러가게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누가 도와주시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새해 여러분 삶 속에 있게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 14절에 보니까 삶의 터전이 회복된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삶의 터전이 회복이 된답니다. 여러분, 블레셋에 빼앗겼던 성읍들이 에그론으로부터 가드까지 모두 이스라엘 가운데 회복이 됐어요. 빼앗겼던 성읍을 되찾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14절 하반절에 봤더니 평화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더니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 평화롭게 지내는 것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가정이 평안한 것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교회 생활에 늘 평화가 감도는 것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남북 간에 이 긴장되어 있는 이 참 암담한 상황입니다마는 이 남북 간의 화해 물꼬가 트이고 여러분 평화의 무드가 흐르게 된다면 이 민족에겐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복이 여러분 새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나라들과 더불어 평화롭게 지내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 평화를 우리가 만끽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평화의 무드가 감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도와주시는가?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은 여러분 이처럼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데 문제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도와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을 뭐 하는 사람이요? 사모하는 사람. 본문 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뒷부분에 봤더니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하나님을 사모했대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중심 가운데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없던 마음이었어요. 과거에는 하나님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등 뒤로 돌리고 여러분 우상을 섬겼던 백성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 마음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야, 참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법궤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 같으면 발견할 수 없었던 그들의 마음. 그들은 그동안 고초를 많이 겪었습니다. 전쟁을 치르면서 블레셋에 엄청나게 시달렸습니다. 네? 그들이 여러분 그동안 겪었던 고초와 고난 속에서 그들은 이야, 하나님밖에는 우리 소망이 없구나. 우리가 사는 길은 하나님이 도와주신 길밖에는 없구나. 그들은 깨닫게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고난 속에 하나님을 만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고생스러운 일들을 당하고 어려운 위기에 처하면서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늦은 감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고난의 시기에라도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인생의 위기를 당했을 때라도 하나님을 찾아야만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는 여러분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그 은혜 받기를 갈망하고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여러분 사모하며 사는 복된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충만해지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둘째로 우리 하나님은 어떤 자를 도와주십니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세상으로 향하던 마음, 죄악으로 향하던 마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던 마음을 돌이켜서 방향을 전환하여 하나님께로 향하는 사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람, 잘못된 삶을 청산해버리고 죄악된 것을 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3절에 보시기 바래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리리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면요? 우상, 그들이 그동안 섬겼던 우상, 가장 대표적인 우상이 아스다롯이 그 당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우상들을 제거해버리고 던져버리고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 섬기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그렇게 요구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백성들이 반응이 놀랍습니다. 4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4절 보시기 바래요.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요구했는데, 사무엘이 요청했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다고 한다면 그들의 삶 속에 희망이 없었겠지요. 말씀을 듣자 그들이 마음을 돌이킨 거예요. 말씀을 듣자 순종한 거예요. 말씀을 듣자 그들이 우상을 제거해버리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만 섬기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에벤에셀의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랬더니 참으로 오랜만에 승리의 개성가를 부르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그래요. 새해 우리 삶 속에 소망이 있으려고 한다면, 우리 삶이 잘 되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기를 여러분이 기대한다면 여러분 삶 속에서 제거해야 될 것이 없는지 돌아봅시다. 던져버려야 될 우상이 없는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우리가 미련을 가지고 끊지 못하고 있는, 던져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붙들고 있는 그런 죄악된 요소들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지는 아니한지 돌아보고, 여러분 그것들을 던져버리고 제거해버리고 하나님께로 오직 우리 마음을 갖다 향하고 나아가게 될 때 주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 속에 새 희망이 싹트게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새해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기를 진정 원한다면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회개하는 일입니다. 이걸 달리 말한다면 우리 삶을 개혁하는 일이지요. 여러분, 새해는 마틴 루터가 그 천년의 그 중세의 어둠을 떨쳐버리고 종교개혁의 횃불을 높이 쳐든지 여러분 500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하여서 저는 기도하는 중에 우리 교회 새해 어떤 표어를 정하기를 내 삶의 개혁으로 봤어요. 정했어요. 내 삶의 개혁. 이 나라가 개혁돼야 됩니다. 정치판이 개혁돼야 됩니다. 누가 개혁돼야 됩니다. 이 땅의 지도자가 개혁돼야 됩니다. 이렇게 소리만 높인다고 개혁되는 거 우리 못 봤어요. 개혁의 성공은 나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좀 불렀던 찬송처럼 나로부터 시작되리. 나로부터 시작되는 개혁이어야만 성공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남의 마음을 바꿀 능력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못 됩니다. 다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은 바꿀 수가 있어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나 자신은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나 자신이 바뀌어지면 이상하지요? 내 자신이 바뀌었는데 내 가정이 서서히 바뀌는 거예요. 내가 바뀌었더니 우리 교회가 서서히 새로워지는 거예요. 내가 바뀌었더니 나 한 사람이 바뀌는 건 별것 아닌 것 같은데 나와 같은 사람들이 또 있고 또 생기고 또 생겨지면 우리 사회가 서서히 달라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내 삶의 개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개혁의 그 개혁자들의 그 개혁 정신을 본받아서 내 삶을 개혁하되 특별히 실천 목표 세 가지를 정했습니다. 그것은 종교개혁자들이 참 소중하게 여기던 가치였어요. 그래서 그들의 종교개혁의 모토로 삼았던 것이었습니다. 라틴어로 한다면 솔라 피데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솔라 그라티아, 오직 은혜로. 솔라 스크립추라, 오직 성경으로. 이것이 종교개혁의 3대 가치요 슬로건이었어요. 오직 믿음으로. 환경이 어렵다고 주눅들지 맙시다. 형편이 힘들어진다고 낙심하지도 맙시다. 환경은 내 환경을 내려놓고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내 환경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것을 내려놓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바쁘다고 하더라도 내가 너무 성경이 바빠서 주일 예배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러지 말고요. 그 환경을 내려놓고 주일 성수 하자고요. 바쁜 중에도 주일 성수하고요. 어렵고 구차한 중에도 물질 헌신할 수 있어야 되고요. 정말로 힘든 가운데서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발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진정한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새해는 살아가는 우리 삶의 방법은 뭐라고요? 오직 믿음으로.
히브리서 11장에는 구약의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이름 앞에는 모두 다 믿음으로라고 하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것을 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계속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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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도 새해를 맞이한 우리들도 올해는 아무개 아무개는 오직 믿음으로, 할렐루야, 믿음으로 아무개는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다짐하는 새해 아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내 공로를 내려놓고 주의 은혜를 앞세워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내 공로를 앞세우게 될 경우에 교만해지기 쉬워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 것이 못 됩니다. 하나님은 왜냐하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만 은혜를 주시거든요. 근데 올해 우리가 은혜를 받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고 한다면 내 공로는 내려놔야 됩니다. 내 자랑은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의 은혜로 오늘까지 살아왔습니다. 아버지, 올 한 해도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은혜 베푸셔야만 우리 삶에 희망이 있습니다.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나누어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 가지고 오직 은혜로, 솔라 그라티아, 오직 은혜로, 여러분, 그 오직 은혜를 갖다 사모하며 추구하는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내게 은혜 주신 주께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새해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직 성경으로. 그동안 우리는 성경보다는 내 생각을 앞세웠어요. 내 인간적인 이성적인 판단을 앞세웠어요. 내 경험을 앞세웠어요. 그런 결과가 어떠합니까? 그동안에 우리의 삶이 성공적이었습니까? 돌이켜보건대 성공보다는 실패가 훨씬 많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앞세웠어야 되는데, 말씀 따라 순종했어야 되는데, 말씀을 뒤로하고 내 생각이 먼저였고 내 경험이 먼저였고 내 감정이 먼저였기 때문에 우린 그동안에 많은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새해는 내 생각을 내려놓읍시다. 그래서 오직 성경으로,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경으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종교개혁자들처럼 새해부터는 우리 삶의 일대 개혁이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마음을 돌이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에벤에셀의 축복을 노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끝으로 우리 하나님은 어떤 자를 도와주십니까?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오늘 본문 5, 6절을 보시기 바래요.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있는 것을 보고 여러분, 그들에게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뭡니까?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어요. 어디로 모았습니까? 미스바라고 하는 곳에 모았어요. 왜 그들을 모았습니까? 기도하기 위해서 그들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루어진 것이 역사상 대단히 중요한 사건인 미스바 대성회가 그래서 이루어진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3대 부흥회 가운데 하나가 미스바 대성회입니다. 3대 부흥회 가운데 제일 앞에 나온 거죠. 바로 사무엘 시대에 있었던 영적인 대각성 운동, 영적인 대부흥 운동이 바로 미스바 대성회입니다. 근데 그것은 바로 어떤 운동이었습니까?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하는 운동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운동. 그냥 하는 기도였습니까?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냥 기도했습니까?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사무엘이 여러분 그 백성들 앞에서 물을 쏟아붓습니다. 하나님 앞에 물을 쏟아부어요. 물만 쏟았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쏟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들의 마음을 물 쏟듯 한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 너희 마음을 물 쏟듯 할지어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야말로 그들이 마음을 물 쏟듯이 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음식 먹을 겨를도 잊어버리고요. 예? 그것도 겨를도 없이 음식 먹는 것 자체를 갖다 잊어버리고 그들이 기도하기에 막 몰두하는데 다른 기도가 아닙니다. 먼저는 회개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런 회개 운동을 통해서, 이런 기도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에벤에셀의 승리가, 에벤에셀의 축복이 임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도와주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축복이 그냥 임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처럼 사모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손길을 펼치기 시작하신 겁니다. 도와주시기 시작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기 시작하자 그들이 오랜만에 큰 승리를 맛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에벤에셀의 놀라운 축복의 시대를 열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이처럼 놀라운 이런 환경의 변화는 그들의 영적인 변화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변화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시작됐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회개하는 눈물에 참 약하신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진실된 기도에 참 약하신 분입니다. 회개한 마음으로 진실되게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역사해 주십니다. 크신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새해 여러분들의 삶의 환경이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여러분의 마음의 변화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죄악된 요소들, 세상적인 욕심들, 교만한 마음들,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이거 던져버리고 하나님을 찾읍시다. 하나님을 찾을 때 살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악을 던져버리고 우리의 삶을 개혁하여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갈망하는 가운데 매달려 기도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그 죄를 회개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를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바라보고 간구하고 기도함으로써 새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사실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연초보다는 연말에 더 어울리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연말에 더 어울리는 단어지요. 근데 그래서 저는 연초에 이 설교를 합니다마는 우리가 이 말씀대로 한번 올 한 해 열심히 살아서 연말에 갔을 때 우리도 사무엘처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연말에 가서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고 간증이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